안녕하세요. 정식 등록업체 상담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비상금대출 그 정확한 개념부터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까지 3분 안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상금대출은 이름 그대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 단기적으로 숨통을 틔워주는 응급자금입니다. 보통 은행은 한도, 직장, 신용등급 등을 따지지만 비상금대출은 조금 다릅니다. 직장이 없어도, 소득이 일정하지 않아도, 주부, 프리랜서, 일용직까지도 가능. 즉, 일반 대출보다 접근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럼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상담 링크 접속, 본인 인증 완료, 한도 확인 후 입금. 이 세 단계면 끝입니다. 정식 등록업체를 통해 진행하면 평균 10분 이내로 입금이 완료되고 별도의 서류나 보증인도 필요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이거 불법 아니에요? 아닙니다. 정식 등록업체를 통해 진행되는 비상금 대출은 합법적인 절차입니다. 모든 거래 내역은 문자로 남고 수수료 입금 금액 입금 시간이 명확하게 안내됩니다. 즉, 조건이 투명하게 제시된다는 점에서 불법 대부나 고금리 중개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다면 이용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1. 무조건 승인, 신용조회 없음이라는 광고 문구. 이런 말은 대부분 불법 중개입니다. 정식 등록업체는 신용조회 대신 본인 명의 인증만 진행합니다. 2. 보증금 필요, 선입금 요구. 100% 피해야 합니다. 비상금 대출은 절대 선입금이 없습니다. 3. 연락처 없이 카톡만으로 진행. 등록되지 않은 개인이 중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상금 대출의 핵심은 빠름이 아니라 안전함입니다. 진짜 정식 등록업체는 거래 전 모든 조건을 문자로 안내하고 입금 후 확인 문자까지 발송합니다. 또 신용점수에 영향이 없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대출이라기보다 단기 현금 서비스의 개념으로 신용평가에 불이익이 남지 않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직장, 소득 상관없이 신청 가능. 신용점수 영향 없음. 10분 이내 입금 가능. 모든 거래 내역 문자로 남음. 정식 등록업체 이용 필수. 이 5가지를 기억하신다면 비상금 대출은 불안한 선택이 아니라 현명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영상 설명란의 공식 상담 링크에서 본인 한도와 예상 실입 금액을 바로 확인해 보세요. 필요한 순간 필요한 만큼만 정식 등록업체 상담실이 여러분의 안전한 금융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